나이 들수록 친구는 독이 된다. 노후에 친구가 필요 없는 세 가지 이유. 친구라는 말은 얼마나 따뜻한가요? 등을 두드려주는 손, 조용히 옆에 앉아주는 그 존재. 하지만 정말 평생을 함께할 진정한 친구는 과연 몇이나 될까요? 조선의 선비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드물고 이익을 위한 관계는 넘쳐난다. 삶의 끝자락, 노년에 이르러 많은 현자들이 오히려 친구의 필요성에 의문을 던졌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 평화는 내면에서 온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헤어집니다. 큰 강물도 작은 물줄기들과 만나 흐르다 어느새 또 갈라지듯 우리의 인연도 그렇게 흘러갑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타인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많은 이들이 친구를 고독의 해소제로 여기지만 진정한 고독을 모르는 사람은 결국 진정한 우정도 모릅니다. 한 잔의 차와 고요한 아침, 그 순간이 떠들썩한 모임보다 더 깊은 위로를 줄 때가 있지 않나요? 두 번째 이유, 자족의 기쁨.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기쁨을 찾게 됩니다. 젊을 때는 더 많은 인맥, 더 넓은 관계망을 갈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진정한 풍요는 관계의 양이 아니라 깊이라는 것을. 에피쿠로스는 말했습니다. 작은 정원, 몇 권의 책, 그리고 한두 명의 벗이면 충분하다. 이제는 소란스러운 만남보다 조용한 책 읽기, 정원을 가꾸는 시간이 더 큰 충만함을 줍니다. 세 번째 이유, 내면의 친구, 인생에서 가장 오래 함께하는 사람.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노년에 들어선 현자들은 자기 내면과 깊은 우정을 맺습니다. 플라톤은 말했죠. 사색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이제 바깥이 아닌 안으로 향할 시간입니다. 조용히 떠올려 보세요. 홀로 마시는 차, 산책하며 듣는 바람소리, 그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야말로 당신 안에 진정한 친구입니다. 젊을 때 우리는 친구에게 많은 걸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종종 상처가 되어 돌아왔지요. 노자는 말했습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다. 기대 없는 관계, 그래서 더 가벼운 마음. 그것이 노후의 자유입니다. 고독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헨리 소로우는 말했습니다. 나는 고독 속에서 좋은 동반자를 발견했다. 당신도 그러하길 바랍니다. 고요한 시간, 홀로 있는 순간들이 오히려 충만함으로 다가오기를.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좋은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나쁜 관계는 에너지를 고갈시킨다. 이제는 관계의 양이 아니라 질을 볼 때입니다. 진정한 벗은 밖에 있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습니다. 외로운 것이 아닙니다. 혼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서도 충분히 풍요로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고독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여정의 끝에 당신 자신이 가장 든든한 벗이 되어주기를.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 안의 친구와 깊은 대화를 나누어 보세요.